슈퍼크루징 활공비행, 일본 중국 압도. KF-21 육 세대급 스펙 실체 공개. 미국이 분석한 KF-21 생산력, 충격. 케이에프 이십일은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최초의 전투기로 국내 항공우주 산업의 큰 도약을 의미합니다. 이번 양산 착수회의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적인 양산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이 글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 과정과 양산 계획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최초의 전투기로 국내 항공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이번 양산 착수는 한국 방위산업의 큰 진전을 의미하며 향후 국방력 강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방위사업청과 관련 기관들이 협력하여 이루어진 이 중요한 회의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적인 양산과 적기 인도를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국산 전투기 개발의 필요성과 국방력 강화를 목표로 개발되었습니다. 개발 초기부터 많은 연구와 노력이 투입되었으며 이천이십육 년 말 공군에 인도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한국은 자주국방의 역량을 강화하고 방위산업의 독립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다양한 첨단 기술을 적용하여 높은 전투력과 생존성을 갖춘 전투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경남 사천시 케이에이아이 개발센터에서 열린 최초 양산 착수회의는 방위사업청 미래전력사업본부장 한경호 주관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국방부, 합참, 공군, 국방과학연구소 등 다양한 기관이 참여한 이 회의에서는 항공기 기체, 엔진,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생산 계획을 발표하고 각 분야별 협조 사항을 논의하였습니다. 이 회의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적인 양산을 위한 중요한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전투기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첨단 엔진 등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뛰어난 탐지 능력과 전자전 대응 능력을 제공하며 첨단 엔진은 높은 추진력과 연비를 자랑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투력과 생존성을 크게 향상시키며 다양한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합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는 양산 과정에서 자동화 설비를 도입하여 조립의 정확성과 생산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이는 제작기간 단축과 생산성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자동화 공정은 부품의 정밀한 조립을 가능하게 하여 전투기의 품질을 높이고 생산 라인의 유연성을 증대시킵니다. 이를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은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전투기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케이에프 이십일의 양산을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제백육십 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최초 양산계획이 의결되었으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항공기, 엔진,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제작업체와 각각 양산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양산 일 호기는 이천이십육 년 말 공군에 인도될 예정이며 이는 한국의 방위 능력을 한층 강화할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양산 착수는 한국 방위산업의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성공적인 양산과 배치를 통해 우리의 영공을 지키고 글로벌 방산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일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 방위산업의 자존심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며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전투기로 성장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적인 양산과 함께 한국의 항공우주 산업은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이. 이슈 체크. 미 해병대 요인 항공기 한국 도착, 미군. 윤 반란 직접 개입 우려 점증. 유씨 삼십오 디 기는 미 해병대 소속 항공기로 주로 핵심 요인들이 타는 비행기다. 오키나와 쪽 미군의 핵심 요인이 이날 한국에 도착했거나 아니면 핵심 요인을 싣고 가데나 공군기지로 이동했다는 것으로 풀이된다. 다만 십이 삼내란 후 가데나 기지 쪽에서의 항공기 움직임을 확인한 바 없기에 전자 쪽 가능성으로 추정된다. 가데나 공군기지는 태평양 최대 미 공군기지로 미 오 공군 소속 제십팔 비행단이 주둔한다. 요코스카 정박 중인 제칠 함대, 약 이만 명의 미 해병대, 제삼 원정군, 요코타 공군기지의 미 오 공군, 괌 핵기지 등과 연동된 막강한 전투병력이다. 미군은 십이 삼내란 후 수도권 중부전선에 주둔한 한국군을 지속적으로 정찰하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지난 사일 주한미군, 육군, 소속 드 하빌랜드 캐나다 디에이치씨 세븐 대시 칠 정찰기가 구사단, 이십일 사단 등이 주둔 중인 양주 물결표 의정부 전역을 정찰했다. 구사단, 이십일 사단은 윤석열 내란 지시에 찬동한 반란사단 중 하나로 의심받고 있다. 팔 일에는 미 공군 소속 고고도 정찰기 유 에스가 한반도 중부 내륙 지역을 정찰했으며 십일 일 유 이에스 일 기가 정찰 임무를 마친 듯 주일미군 사령부가 위치한 요코타 공군기지로 이동했다. 십이 일 오전에는 오산 공군기지에서 출격한 비치크래프트 휴론 미 육군 정찰기 두 기, 비치크래프트 알씨 일 이피 허운, 가 남양주 가평 춘천 양평 홍천 양양 동해 북동면 바다 위 공역 상공선회 정찰 후 강릉 횡성 방면을 거쳐 오산 공군기지로 귀향했으며 오후에는 방향을 나누어 일 기는 광주, 또 다른 일 기는 대구 방면으로 이동했다. 정찰작전은 감시일 수도 있지만 작전 수립을 위한 사전 단계일 수도 있다. 미군이 윤석열 내란 행위에 어떻게 대응할지는 구체적으로 알려진 바 없다. 다만 미 국무부로서는 한국 추가 내란 동향에 관심을 기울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첫 번째, 십이 삼 내란을 사전 포착하지도 못했고 내란 당시 한국 외교부 등은 미국의 연락에 불응했다. 이로 인해 한국 국방부 외교부 정보기관 등은 미국에 대한 신뢰성을 크게 상실했다. 두 번째, 야당 등에 의해 윤석열 김건희에 의한 이 차 계엄설이 꾸준히 나오고 있다. 세 번째, 한반도 안보의 위협은 주한미군 이만 팔천오백 명이 위협이다. 미국은 한반도 전략적 위치상 주한미군 주둔을 포기할 생각이 없다. 현지 시각 십 일 미 의회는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국방수권법 엔디에이에이 상하원 단일안을 공개하고 현 주한미군 규모 이만 팔천오백 명을 유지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이 상황에서 무장반란은 한반도 안보에 직접적 위협이 되며 미국에 대한 위협이 될 수 있다. 미국은 자국군과 자국 안보에 직접 손실 또는 손실 우려를 결코 좌시하는 나라가 아니다. 불안한 추정은 미군의 윤석열 반란군 직접 진압이다. 김용남 전 국민의힘 의원은 지난 십이 일 유튜브 채널 제이티비씨 장르만 여의도에 참석해 미국 정보통으로부터 십이 삼 윤석열 내란 사태 당시 미군이 국회 침투한 계엄 반란군을 진압하기 위해 병력 출동을 준비시켰다고 들었다고 말한 바 있다. 이 정보가 사실이라면 대한민국 주권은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방송인 김어준 씨는 십삼 일 국회 과방위에 출석해 계엄 반란군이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를 사살하고 미군을 공격하고 생화학 테러를 자국에 가해 북한과의 전쟁을 유도하려 계획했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증언했다. 그간 한국의 민주주의를 믿는다라는 미국의 경고가 유사시 한국의 민주주의를 믿지 못하겠다라는 행동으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미군의 직접 개입은 한국이 자체적으로 해결할 능력이 없다고 판단할 때 나오는 결정이다.
만일 윤석열이 경호처, 경비단, 국정원 등을 동원해 실탄 발포 및 자국 테러를 명령하고 유인 암살 납치, 나아가 미군에 대한 위장 공격으로 북한 전쟁 유발 등으로 헌정 질서를 무력화시키면 미국은 한국이 자체 해결할 능력이 없다고 보고 주한미군의 자기 방어와 한반도 안보를 위해 한국군에 대해 전투병력을 전개할 수 있다. 또한 미군이 윤석열 반란군을 미국에 대한 위협 테러 세력으로 지목하게 되면 그 반란군이 미군 앞에 백기투항을 하든 반격을 하든 뭘 하든 완벽한 색출이란 명분으로 상당 기간 한국군 통제권뿐만 아니라 한국의 외교나 치안, 수사권 등을 접수할 가능성이 작지 않다. 현재 한국의 행정부, 국정원 등 정보기관, 사법부, 수사기관들은 미군의 통제권 접수에 대항할 능력이 전혀 없다고 우려된다. 한편 최근 평택 주한미군사령부 한미연합사령부 인근 오산공군기지에서는 유에이치 육십 엠 헬기나 씨에이치 사십칠 에프, 치누크 등 중무장 병력 수송헬기 기동이 꾸준히 포착되고 있다. 유에이치 육십 엠은 영화 블랙호크다운에 나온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의 파생형으로 분대 규모 병력을 수송할 수 있다. 계엄 반란군이 사용한 것으로 관측되는 유에이치 육십 피의 배다른 형제기다. 씨에이치 사십칠 에프 치누크는 대형 수송헬기로 오십에서 육십 명의 중무장 병력을 투입할 수 있다.